할렐루야. 오늘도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며 하루를 시작해서 정말 말씀대로 믿고 말씀대로 살아서 누리는 삶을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에스겔 사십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죄악을 담당하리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말씀을 보면 이제 또 성전에 대한 얘기들, 오늘은 특별히 이제 그 사람에 대한 부분들이 좀 나오는데요. 오늘 말씀을 좀 하나씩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어, 그가 일 절에 보면 그가 나를 데리고 성소의 동쪽을 향한 바깥 문에 돌아오시니 그 문이 닫혔다라라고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동쪽을 향한 바깥 문. 어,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 문은 닫고 다시 열지 못할지니 아무도 그리로 돌아오지 못할 것은 이스라엘 하나님 나 여호와가 그리로 들어왔음이라. 그러므로 닫아둘지니라. 삼 절에 보면 왕은 왕인 까닭에 안길로 이문 현관으로 들어와서 거기에 앉아서 나 여호와 앞에서 음식을 먹고 그 길로 나갈 것이니라. 그러니까 여기 보면 동쪽을 향한 문으로 돌아오시니, 돌아오시니라는 표현이 있죠. 돌아오시니, 돌아오시니 그 문이 닫혔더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 문은 닫고 다시 열지 못할지니 아무도 그리로 돌아오지 못할 것은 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성전으로, 어, 성소의 동쪽을 향한 그 바깥문이 닫혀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왜 닫혀 있냐라고 생각해 보면 에스겔 십 장에 보면요. 에스겔 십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영광이 예, 이스라엘을 떠나는 장면, 성전을 떠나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문지방을 떠나서 그룹들 위에 머무니, 여기 그룹이라는 거는 그 당시 언약궤라는 게 있었어요. 언약궤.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그런 네모난 법궤인데 그 위에 이제 천사의 형상을 한 그 두 천사의 모양을 여기 보면 언약궤라고 한다면 여기 끝에 천사의 형상을 만들고 날개를, 천사의 날개를 길게 뻗어서 가운데에서 날개가, 양 날개가 이렇게 만나게 만들어 놨었거든요. 이걸 그룹이라고 했어요. 천사의 날개, 천사의 형상을 그룹이라고 했는데 그 그룹들 위에 머물렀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이. 그룹들이 날개를 들고 내 눈앞의 땅에서 올라가는데 그들이 나갈 때에 바퀴도 그 곁에, 곁에서 함께하더라. 그들이 여호와의 전으로 들어가는 동문에 머물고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그 위에 덮었더라, 덮였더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 이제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나 범죄해서 하나님께서 성전을 떠나가는 거예요. 성전을 떠나가는, 이스라엘을 떠나가는데 어디로 떠났냐면 동문으로 떠나갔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은 그거, 그 말씀에 연결되어서 하나님이 어, 다시 동쪽문, 동문을 나가셨기 때문에 동쪽문으로 들어오셔요. 에스겔에게 그렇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 말은 하나님이 떠나셨다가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돌아오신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고, 그 이야기의 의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키시겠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는 그 문을 닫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닫으라고. 이 말이 의미하는 게 무엇일까요? 그러면 더 이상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이 찾아오셨지만, 하나님 돌아오셨지만 우리가 그 하나님을 다시 만날 수 없고 예배할 수 없게 된다. 이런 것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그게 아니고 이, 그 이방, 하나님이 떠나셨을 때 이방인들이 와서, 그 바벨론이라고 이야기하면 되겠죠. 바벨론이 와서 동문을, 동문으로 들어와서 성전에 있는 기물들이나 이런 것들을 다 이렇게, 어, 훼손하고 가져가고 이렇게 성전을 유린했다고 표현하면 좋을 것 같은데 성전이 이렇게 유린당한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다시 이제 그 동쪽 문을 완전히 닫아서 이방인들도 들어올 수, 이방인들이 들어올 수 없게, 그러니까 완벽하게 그 하나님이 이스라엘로 돌아오셔서 이스라엘을 지키시고 이스라엘과 함께 계시겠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말씀해 주시고 계시는 거예요. 굉장히 소망이 있는 말씀이죠. 또 사 절부터 보시면 그가 또 나를 데리고 북문을 통하여 성전 앞에 이르시기로 내가 보니 여호와의 영광이 성, 여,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한지라. 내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니. 지금 이제 또 그 성전을 보게 만든 환상을 안내하고 있는 그 안내자 천사가 이제 북문으로 갔다는 거예요. 북문. 북문으로. 성전 앞에, 북문을 통해서 성전 앞에 가보니까 에스겔 눈앞에 성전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것이 보이는 거죠. 그래서 에스겔이 그 땅 앞에서, 그 앞에서 바로 땅에 납작 엎드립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 엎드린 여, 엘리 에스겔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인자야 에스겔아, 너는 전심으로 주목하여 내가 네게 말하는 바 여호와의 성전의 모든 규례와 모든 율례를 귀로 듣고 또 성전의 입구와 성소의 출구를 전심으로 주목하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지금 뭘 얘기하고 계셔요? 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귀로 정확하게 들을 것을 말씀하고 계시고, 그리고 성전의 입구와 성소의 출입구, 그러니까 그 환상을 통해서 에스겔에게 보여준 그 성전의 모든 모양들을 잘 기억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너는 육 절에 너는 반역하는 자 곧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의 모든 가증한 일이 족하니라. 이제 더 이상 하지 마라. 너 내가 참을 때까지 참았다. 너희가 마음과 몸에 할례받지 아니한 이방인을 데려오고 내 떡과 기름과 피를 드릴 때에 그들로 내 성소 안에 있게 하여 내 성전을 더럽힘으로. 이거 뭐예요? 어, 여기까지 보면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했느냐? 하나님께서 택하신 제사장들을 거룩하게 해서 예배한 것이 아니라 몸과 마음에 할례받지 않은 이방인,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그러니까 아무나 데려다가 예배하게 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거를 성전을 더럽혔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계시는 거죠. 또 너희로 모든 가증한 일 외에 그들이 내 언약을 위반하게 하는 것이 되었으며, 너희의 모든 가증한 일 외에, 외에 그거 말고도 가증한 일을 충분히 행하고 있는데 그 외에도 그 외에 그들이 내 언약을 위반하는 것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이건 하나님이 제사할 때 그렇게 예배할 때 그렇게 하라고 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이건 당연히 언약을 위반하는 것이죠. 너희가 내 성물의 직분을 지키지 아니하고 내 성소에 사람을 두어 너희 직분을 대신 지키게 하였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신 예배를 드린 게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냥 임의로, 임의로 하고 싶은 대로 예배를 드렸다라는 거예요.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이스라엘 족속 중에 있는 이방인 중에 마음에, 마음과 몸에 할례를 받지 아니한 이방인은 내 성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그러니까 이 할례라는 것은 거룩하게 구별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뭐 할례를 뭐 지금의 지금으로 가지고 와서 뭐 일 대일로 딱 비교했을 때 어, 할례는 뭐 이게 남성에게 행하는 수술이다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겠지만 그 할례를 행했던 이유가 의미가 무엇이냐면 단순히 어, 그 표피를 베어내고 뭐 포경수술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포경수술을 해야 된다라는 것에 대한 의미보다는 거룩하게 구별되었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쳐주고 싶으셨던 거예요. 그림 언어죠. 그림 언어. 이미지로 그렇게 말씀하시고 싶었던 건데 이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거룩하게 구별되는 것을 중요하게 여긴다는 것을 알면서도 거별, 거룩하게 구별되지 않은 사람들로 예배게, 예배를 집례하게 했고 인도하게 했고 또 그 안에서 모든 것들을 행할 수 있게 했다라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은 이 사실을 절대로 인정할 수 없고, 그리고 이거에 대해서 지금 정확하게 그 죄를 묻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는 그만해라. 그만해라. 육 절에 너희 모든 가증한 일이 족하니라. 이제 그만해라. 충분히 했다. 이제는 그만하고 다시 거룩함을 회복해서 다시 하나님 앞에 나에게 제대로 된 예배에 예배를 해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십 절 말씀에 이스라엘 족속이 그릇 행하여 나를 떠날 때에, 그릇 행하여 잘못 행하여 나를 떠날 때에 레위 사람도 그릇 행하여 그 우상을 따라 나를 떠났으니 그 죄악을 담당하리라. 지금 보세요. 이스라엘 족속이 잘못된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을 떠났을 때 레위 사람, 이 레위 사람이 누구예요? 여러분 아셔야 돼요. 목사, 목회자들이에요. 목회자들. 하나님이 특별히 따로 세운 레위 사람들, 목회자들이에요. 그 사람들도 그릇 행하여 우상을 따라 나를 멀리 떠났다 라고 이야기하는데, 이게 뭐예요? 그 종교 지도자들, 목회자들이 뭐 해야 됩니까? 이렇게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성도들이 잘못된 일을 행할 때 그 일이 잘못되었다는 걸 가르치고 돌아오게 만들어야 되는데 어떻게 해요? 그들이, 여기 보면 재밌는 표현인데, 이스라엘 족속이 나를 떠났다 라고 말하는데 레위 사람은 멀리 떠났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목회자들이 더 멀리 떠나버린 거죠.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그 죄악을 담당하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이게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은요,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세요. 하지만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 그 죄에 대해서에 대한 책임, 죄에 대한 책임은 반드시 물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어, 회개하면 되지. 이 말 맞는 말이거든요. 맞는 말인데 이 말이 굉장히 위험한 것 중에 하나는 무엇이냐면, 회개하더라도 하나님은 그 죄에 대한 책임은 물으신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회개하면 됩니다. 되지만 죄를 짓지 않는 것이 우리에게 더 중요해요. 이 죄에 대한 책임을 짓지 않는 것, 책임질 일을 하지 않는 것이 더 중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회개하면 되는 건 분명한데 우리가 죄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죄를 안 짓는 것도, 회개할 일을 만들지 않는 것이 사실 더 중요합니다.
그런데 십일 절에 보면 이렇게 시작해요. 그러나, 그러나. 그러니까 레위 사람들, 목회자들에게 그 죄를 담당하게 하셨다고 말씀하셨는데 하나님은 그러나, 이 그러나는 반전이잖아요. 반전. 그들이 내 성소에서 수종들어 하나님의 성전에서 다시 그들이 해야 될 하나님께 맡겨진 일을 하게 되면서 성전 문을 맡을 것이며, 문, 성전에서 수종들어 백성의 번제의 희생물과 다른 희생물을 잡아 백성 앞에 서서 수종들게 되리라. 이 말이 뭐예요? 정말 감사한 거예요. 하나님은 레위 사람들이 그렇게 범죄했을 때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그들에게 죄에 대한 부분들을 책임지게 하십니다. 담당하게 하세요. 그런데 중요한 건 무엇이냐면 그들을 그대로 갖다 버리시는 분이 아니라 그들의 자리를 회복시켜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판에는 이렇게 어, 무서움만 있는 게 아니고요. 반드시 은혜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심판하실 때 어, 무서운 심판이라고 볼 수 있지만 사실 그 안에는 사랑이 있고 은혜가 있는 심판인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하는 게 무엇이냐면 바로 이런 이유에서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우리는 이야기하고 하나님 스스로도 그렇게 말씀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십이 절에 그들이 전에 백성을 위하여 우상 앞에서 수종들어 이스라엘 족속이 죄악에 걸려 넘어지게 하였으므로, 지금 보세요. 우상 앞에서 수종들어, 레위 사람들, 하나님 목회자들이 목회자들이 우상을 섬겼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스라엘 족속 앞에서 우상을 섬겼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성경, 성경을 설교하는 게 아니라 불경을 가지고 와서, 아니면 코란을 가지고 와서, 아니면 몰몬경을 가지고 와서 여러분 앞에 설교하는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 족속이 이 죄악에 걸려 넘어지게 하였으므로, 그렇죠. 그럴 수밖에 없겠죠. 내가 내 손을 들어 쳐서 그들이 그 죄악을 담당하였느니라. 하나님이 쳐서, 하나님이 혼을 내서 그들이 그 죄악을 담당하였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죄에 대해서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그들이 내게 가까이 나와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며 또 내 성물 곧 지성물에 가까이 오지 못하리니 그들이 자기의 수치와 그 행한 바 가증한 일을 담당하리라. 하나님 앞에 그렇게 우상 앞에서 우상을 숭배했던 사람들이 목회자들이기 때문에 다시 예배를 인도하지 못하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나 그러나 여러분, 그러나 또가 또 나옵니다. 그러나가 내가 그들을 세워 성전을 지키게 하고 성전의 모든 수종드는 일과 그 가운데 행하는 모든 일을 맡기리라. 이게 뭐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우상, 우상을 숭배했던 그 목회자들에게도 반드시 그 죄를 물으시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예배를 인도하지는 못하게 하시지만 성전에서 성전을 지키게 하시고 성전에서 일을 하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목회자들은 어, 하나님 일 하는 거 말고는 할 일이 없거든요. 여기 이 당시 구약시대에 보면 레위 사람들은 하나님이 사실 땅도 주지 않으셨어요. 땅. 우리가 성경을 조금 더 깊이 알아야 되겠지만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이라는 그 땅을 정복했을 때 레위 지파 사람들은요, 땅이 없었습니다. 땅이 없다는 건 뭐냐면 농사를 지을 수가 없다는 얘기고 스스로 먹고 살 수가 없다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레위 사람들에게는 오로지 성전에서 봉사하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오는 그 재물들 중에 십일조, 십일조라고 지금의 개념을 보면 십일조라고 볼 수 있는 그 부분을 그 레위 사람들에게 주셔서 그것들을 먹고 살 수 있게 하셨어요. 그러니까 레위 사람들, 이 당시에 레위 사람들이 성전을 떠난다는 것은 곧 죽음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들이 먹고 살 수 있는 땅이 없기 때문에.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우상을 숭배했던 그 레위 사람들, 목회자들에게도 끝까지 자비를 베푸시고 긍휼을 베푸셔서 성전을 떠나게 하시는 거 아니라, 하는 것이 아니라 성전 안에서 어, 최소한의 일들을 감당할 수 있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이 말은 최소한의 생활, 생활과 생계를 보장해 주시겠다는 이야기를 하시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죄악을 담당하리라. 이게 뭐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지은 죄에 대해서 반드시 그 죄에 대한 책임을 지게 하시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크게 놓고 봤을 때, 오늘 말씀을 보았을 때 회개하면 되지라는 말이 맞지만 여러분 절대 그런 안일한 생각 속에서 죄에 대한 책임을 담당하는 여러분들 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한번 우리 큐티의 질문을 통해서 한번 말씀을 묵상해 보면 이제 첫 번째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동문을 닫으라고 말씀하신 내용을 통해서 어, 하나님은 우리를 떠나실 때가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떠나셨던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계속해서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떠나십니다.
그 떠나셨다고 느낄 때가 언제인지 오늘 한번 묵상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우리를 떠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떠나시는 것은 완전히 떠나시는 게 아니라 우리에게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기 위해서 잠시 동안 떠나 계시는 거죠. 그게 우리의 어 뭐랄까 벌인 거죠. 벌. 우리가 손들고 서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 무릎 꿇고 손들고 있는 것처럼 그런 느낌인 거예요. 우리의 최고의 벌이 무엇입니까? 무릎 꿇고 손들고 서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떠나시는 것이 바로 무릎 꿇고 손들고 서 있는 그 과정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지만 부모님은 그냥 떠나지 않으시죠? 적당한 때가 되면 돌아오셔서 우리를 용서해 주신 것처럼 하나님, 하나님도 다시 돌아오시는데, 그래서 오늘 큐티에서는 나의 삶으로 들어오신 주님과 더불어 먹고 마시는 교제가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떠났던 하나님 언제인지, 그리고 하나님 돌아오셔서 다시 하나님과 교제하고 있는지, 그것들을 한번 묵상해 보면 좋겠고요. 두 번째로 할례받지 않은 이방인들, 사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에서 보면 할례받지 않은 이방인들, 그러니까 거룩하지 않은 사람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습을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가증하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오늘도 내가 마음의 할례를 행함으로 배어내야 할 가증할 죄악은 무엇입니까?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마음의 할례를 해야 됩니다. 마음의 할례라는 건 무엇이에요? 우리의 몸과 마음을 거룩하게 하는 거예요. 구별하는 거예요. 구별, 구별. 세상과 구별하는 거. 이게 할례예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오늘 내가 마음의 할례를 행함으로 배어내야 할 가증할 죄악이, 가증한 죄악이 무엇인지, 구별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깊이 묵상해 보면 좋겠고요. 내 죄에 대한 징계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한 적은 언제입니까? 마지막에 이 레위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이 벌하실 때 어, 이들을 그냥 거의 이렇게 죽여버리신 게 아니라 그 벌하시는 과정 가운데에서도 은혜를 베푸시고 사랑을 베푸시는 내용을 우리가 통해서 내 죄에 대한 징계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한 적이 언제인지 여러분들 한번 묵상해 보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오늘 하나님께서 죄악을 담당하리라, 죄악을 담당시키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삶을 끝까지 책임지셨던 하나님, 그리고 떠나셨다가 돌아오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모습을 바라보시면서 우리, 우리의 마음의 할례를 다시 한번 행할 수 있는 우리 여름 예배 지체들, 또 우리 모든 지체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승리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